자, thalamus. 지금 전체 thalamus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Thalamus가 결국은 교향곡을 지휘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자, 이게 thalamus잖아요. 다층적으로 대뇌피질하고 커뮤니케. 자, 이게 대뇌피질하고 커뮤니케이션 하고 있죠? 이게 무슨 말이냐, 발생 때부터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하고 있다는 거예요. 명확해졌죠? 꼼짝 못 하는 거예요. 발생 때부터 지문처럼 야들은 손에 손을 맞잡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thalamus하고 대뇌피질이 이렇게 손에 손을 맞잡고 있는 이걸 뭐라 그러냐 하면 이 상태가 바로 우리 의식의 흐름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매 순간, 예, 강물처럼 흘러가는, 뜬구름처럼 흘러가는 여러분들 mental state를 야들이 만들어주는 거예요. 어떻게? 태속에서부터 이렇게 연결된 이 악수를 통해서 손을 손잡고 흔드는 이 율동, 이걸 사십 헤르츠 oscillation이라고 그래요. 국제학술대회가 있습니다. 이 정도로. 그래서 따라 thalamus, cortical communication이야. 그게 바로 우리 생각이고 우리 의식이야. Thalamus가 관여되는 두 가지 기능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운동 쪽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중요합니다. 그럼 thalamus 한 열 가지 기능 중에 가장 핵심적인, 가장 첫 번째 나온 기능이 뭐냐면 sensory를 중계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sensory input인 거예요. 감각 입력이 들어가는 겁니다. 감각 입력이 들어가면 결국 운동 출력으로 연결해 주는 게 thalamus예요. 그럼 어떤 식으로 연결해 주는가 보세요. 이게 바로 cortex예요. C O R T E X. Cortex로 올라가요, thalamus. 요걸 포, 저, 어류부터 다 일반적으로 통칭하는 게 cortex보다 좀 학술적인 용어는 뭐냐면 pallium이라는 말 써요. M, pallium, 딱 pallium. 단어 알아셔야 돼, pallium. 이 오래된 그 피질을 pallium이라 그래요. 자, 그러면 이 cortex에서 그 다음 처리해 주는 게 뭐냐 하면 운동 명령 나가는 방향입니다. Cortex에서 그 다음에 striatum으로 가요. 선조체로 가요. 선조체에서 어디로 가느냐 하면 바로 pallidus로 가요. Pallidus. 창백핵으로 가요. 자, 이거 굉장히 헷갈려요. 처음 공부하면. 이건 어떤 pallium, pallidum. 이거는 뭐냐면, 이거 저, 저 찾아보면 외투란 말입니다. 로마 시대 때 바깥에 걸치는 외투예요, 외투. 그리고 외투기 때문에, 자, 따라서 외투. 자, 이 외투예요, 외투. 됐나요? 야, 이게 사람 몸이라면 이거 외투를 걸쳤잖아요. 그래서 이걸 pallium이라 그래요. 아시겠어요? 그리고 이건 이제 우리 포유동물 와서는 이게 cortex, neocortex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palli, pallium하고 cortex는 같은 이야기입니다. 근데 pallidum은 이건 창백핵이에요. 그건 뭐냐 하면 요게 창백핵이요. Pallidum입니다. Pallium, pallidum 이거 초기 공부할 때 노상 헷갈려갖고 그랬어요. 헷갈리면 안 돼요. 영어 조금. 자, 그 다음에 복수단수 이야기입니다. Pallidus. 자, 이 pallidus에서 창백핵에서 자, 크게 세 가지로 나가요. 크, 이게 기가 막힙니다. 자, 요거 크게 세 가지로 대표를 합니다. 이게 이제 그 운동학에서 자주 나오는 central pattern generator라 그래요. 자, 따라 central pattern generator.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 이 동물로서 이 저 우리 운동을 어떻게 만드냐면 generator가 있다는 거예요. 발전기처럼 운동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참 보세요. 매미 에랑 울고 뭐 귀뚜라미 뚜루룩 울고 그렇잖아요. 그거 무슨 이야기냐면 뭔가 activation 시키는 센터가 있다는 거예요. 느껴지죠? 뭐 지네가 탁 가고 뱀이 씩 가고 사람이 짝짝짝 하고 이 모든 거는 교본 운동이잖아요. 그거는 뭐냐면 교본 운동이란 말은 시소 같은 거예요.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actua, actuator라 그래요. 그 공학에서. 그 시계처럼 왔다 갔다 하는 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따라 generator. Generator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운동의 generator가 세 가지나 있다는 거예요. 그게 기가 막힌 이야기. 그걸 뭐라냐면 central pattern generator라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하는 운동은 연속이고 교본 운동이라는 거예요. 대부분. 그죠? 운동을 하려면 이 central pattern generator가 크게 세 종류인데 뭐부터 먼저 돼야 되는지 한번 순서대로 한번 적어줄게요. 맨 처음에 뭐가 generation 돼야 되느냐면 posture. 자세가 결정이 돼야 돼요. 누워있는 자세냐, 앉아있는 거냐, 걸어있는 자세냐, 거시적 자세가 결정이 그걸 posture라 그래요. Posture. 자, 운동 거시적 자세가 되면 뭐냐면 눈동자를 팍팍팍 돌려갖고 앞에 장애물이 뭐가 있는지 빨리빨리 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걸 가려면 그럼 눈동자 돌리는 게 중요한 운동이요. 그걸 뭐다 saccadic. 그걸 saccadic이래요. Saccadic 연구하는 전문 센터가 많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아, 이거 내가 시선, 시각 그 강의할 때 엄청나게 강의를 많이 했는데 시각의 가장 핵심 중에 saccadic이에요. Saccadic. 자, 또 saccadic. 예, saccadic이 뭐냐면 우리나라 말로 안구 도약 운동이요. 자, 지금 막 내가 보니까 난 딱 보면 너무 재밌어요. 지금 뒤에 분이 눈동자 돌리는 거 봤어요. 소리가 들릴 정도예요. 좀 비유하자면 스르륵 돌린 거예요. 자, 근데 그걸 슬로우 비디오 찍으면 어떤 줄 알아요? 이렇게 돌아가는 게 아니고 잘 보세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안구 도약 운동을 보는 거예요. 뭐냐면 어떤 사람을 딱 볼 때 어떻게 했나 하면 요, 요 안구에다가 쪼매난 미러를 많이 붙여놨어요. 그러면 저 빛을 딱 추면 눈동자 어디로 움직이는가 보여요. 거울에 반사돼 갖고. 그걸 트래킹하는 기법이 있어요. 그러면 뭔 속이야? 이십 대 남자는 그냥 뭐 보면 뭐 어디 보면 보인다. 그거 있잖아요. 다. 그러니까 한 육십 대, 칠십 대 되면 봐도 뭐 딴 데 보고 그렇잖아요. 그게 우리가 무의식 중에 시선이 어디 가는가를 분석하는 게 있어요. 그거 꼼짝 못 해요. 그게 사람의 욕망이 어디로 가 있는 그대로 보여요. 네. 저거 강의해도 내가 좋아하는 사람 저거 있으면 저쪽 시선 저로 간다고. 무의식으로 간다고 그게. 자, 결론은 무슨 이야기냐 하면 안구 도약 운동이 우리 운동 중에 가장 정교하고 가장 빠른 운동입니다. 그리고 대부분 무의식적으로 처리해요. 다 무의식으로 다 처리하는 것이 아니고 상당한 부분 위에 올라가서 예, 바로 eye field, frontal eye field에서 의식적 안구 도약을 운동을 해요. 안구 도약 센터가 한 네 군데나 됩니다, 우리 brain에. 근데 첫 번째 가장 중요한 도약 센터가 상구입니다. 상구고. 그래서 그걸 우리 눈동자를 돌리는 걸 전적으로 처리해주는 패턴입니다. Pattern generator. 그걸 saccadic 운동을 만들어준다 그래요. Saccadic, saccadic. 좋아요. 자, 세 번째 운동이 이제 우리 흔히 아는 운동, movement입니다. 액션하고 조금 다릅니다. 액션하고 movement 조금 구분하는 게 좋아요. 굳이 하자면 movement는 거의 무의식적 습관적인 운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액션은 액션이란 말 들어갔다면 벌써 뭐냐 하면 플랜이 들어가야 되고 task, 현안 내가 prefrontal 처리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게 운동의 흐름인데 이게 어떤 식으로 되느냐 하면, 자, 빨리 따라오세요. 여기서도 striatum으로 곧장 가요. 네. 그 다음 pallidus 창백핵에서 또 thalamus 또 와요. 네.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chemical이 다 다릅니다. 이쪽에 갈 때는 glutamate, 지엘유, 여기도 지엘유, 예, 이쪽에 지엘유. 이거 잘 따라오셔야 돼요. 지엘유. 여기서부터 가바입니다. 억제 시그널, GABA. 그 다음 여기 갈 때도 가바입니다. 예, 다 동일한 가바입니다. 그 다음 여 마지막에 올 때는 또 glutamate로 와요. 여기로 갈 때도 가바입니다. 나중에 이제 공부 더 깊이 하시려면 이게 무슨 chemical인가를 다 이해하셔야 돼요. 오케이. 이게 바로 뭐냐면 액션, 운동 선택입니다. 운동 선택 회로입니다. Motion selection, selection of motion. 예. 우리 행동을 한 순간에 movement를 어떻게 선택하는가가 전부 다 신라 thalamus하고 있어요. 이때는 무슨 핵이겠어요? 자, 이거 따라서. 이때는 무슨 핵이 관련되느냐 하면 당연히 바로 ventrolateral, 그 다음에 ventro anterior 이런 핵이 관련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thalamus 핵이 여기에 교향곡을 지휘할 수 있는 hierarchy가 보여요. 자, hierarchy부터 먼저 적어줄게요. Hierarchy 굉장히 중요해요. Thalamus 핵이 그냥 동작하는 게 아니고 대뇌피질 맨 위에는 뭐가 있나 하면 오에프씨, orbitofrontal cortex, 그 다음 무슨 핵이 있느냐 하면 medial prefrontal cortex가 있어요. 자, 요 굉장히 중요해요. 예. 두 번째는 좀 이렇게 hierarchy적인데 두 번째는 뭐가 있느냐 하면 어, dorsolateral prefrontal이 있어요. 자, 이 그림 굉장한 겁니다. 자, 세 번째 hierarchy에서 뭐가 있느냐 하면 어, 자, 조금 전에 했던 frontal eye field가 있어요. 자, 그 다음 또 뭘 쓰냐면 supplemental motor area 이런 정도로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 논문에 나오는 겁니다. 자, 맨 하위에 있는 운동 직접 처리하는 거는 premotor 하고 motor primary 이런 hierarchy가 있어요. 그래서 hierarchy를 대략 쓰면 뭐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양방향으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이거 각각 그 소위 말해서 대뇌 피질입니다. 대뇌 피질하고 thalamus가 어떻게 연계됐는가 보세요. thalamus가, thalamus의 요, 요거 바로, 바로 dorsomedial thalamus가 핵이 들어가요. 이거 다 여러분 대단한 겁니다. 요 다음 레벨이 뭐냐 하면 ventro anterior요. 자, 마지막 레벨이 thalamus 무슨 핵이냐면 운동성 핵입니다. 마지막 핵이 뭐냐면 ventrolateral이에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되어 있나 하면 이 hierarchy가 일단 여기서 이렇게 와요. 자, prefrontal하고 dorsomedial이 엄청나게 다중에 연결됐죠. 그럼 dorsomedial이 받고 dorsolateral prefrontal 연결해줘요. 그럼 이쪽에서 상방향으로 다시 시그널 보내줘요. 그 다음에 이거는 연결이 안 돼 있습니다, 일단. 그 다음에 이쪽에서 이어서 dorsolateral prefrontal에서 이렇게 내려와요. 내려오면 이어서 다시 일로 보내줘요. 그럼 이쪽에서 다시 이렇게 보내줘요. 그 다음에 이어서 다시 이렇게 와요. 그럼 다시 이쪽에서 일로 보내줘요. 이렇게 보내줘요. 무슨 이야기냐 하면 그냥 그렇게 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엄청 다중적으로 링크되면서 hierarchy적으로 조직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마디로 하면 꼼짝 말아라는 거예요. 뭐? 우리가 정합적인 현재를 만들어준다는 거. 내가 상황에 맞게끔 제스처를 취하고 말을 할 수 있다는 거는 기적 같은 일이에요. 그게 한꺼번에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상호 회로를 한번 보세요. 자, 이어서 이거는 우리 본능을 최종적으로 프로세스하는 겁니다. 셀프입니다. 이쪽에. 그 다음 열을 이쪽으로, 이쪽 핵한테 해줘요. 이쪽 핵은, 이쪽은 뭐냐면 모든 정보를 통합하는 거예요. Working memory 만들어주는 핵이에요. 자, 이쪽 적어줄게요. 이거다가. 여는 셀프에 가깝습니다. 여는 working memory요. Working memory요. 여는 직접 운동 출력이요. 그럼 최종 뭐냐면 여기서 나오는 게 뭐냐 하면, 그리고 운동 motor action이에요. 이때는 액션을 해야 돼요. 운동이 나오는 거예요. 운동이 나오는 이 과정에 hierarchy하게 이 대뇌 운동, 그 thalamus의 운동 핵이 이렇게 관여하는 거예요. 그럼 저 핵들 다 알아야죠. 자, 브이에이, 브이엘, 예. 저 엠디 핵 다 관련되잖아요. 자, 이 말은 뭐냐면 운동이라도 여우에 가면 셀프가 관련돼요. 그 이쪽 가면 벌써 내 본능하고 내 내부적 감정이 다 관련돼 있어, 운동에. 내려오면 구체적 운동으로 바뀌어요. 기계적 운동으로 바뀌어요. 그래서 행동은 몸속이에요. 말은 속일 수 있어도. 왜냐하면 행동은 저후의 말 단계를 다 거쳐와요. 그래서 생각을 수십 개도 그 중에 한 가지가 행동으로 나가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럼 그 생각은 또 뿌리가 뭐냐면 더 위로 가보면 내 감정, 내 본능, 예, 내 내면의 세계예요. 예, 기가 막히죠. 이런 hierarchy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thalamus가, 자, thalamus. 지금 전체 thalamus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Thalamus가 결국은 교향곡을 지휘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자, 이게 thalamus잖아요. 다층적으로 대뇌피질하고 커뮤니케, 자, 이게 대뇌피질하고 커뮤니케이션 하고 있죠? 이게 무슨 말이냐, 발생 때부터 이렇게 커뮤니케이션 하고 있다는 거예요. 명확해졌죠? 꼼짝 못 하는 거예요. 발생 때부터 지문처럼 야들은 손에 손을 맞잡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thalamus하고 대뇌피질이 이렇게 손에 손을 맞잡고 있는 이걸 뭐라 그러냐 하면 이 상태가 바로 우리 의식의 흐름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매 순간, 예, 강물처럼 흘러가는, 뜬구름처럼 흘러가는 여러분들 mental state를 야들이 만들어주는 거예요. 어떻게? 태속에서부터 이렇게 연결된 이 악수를 통해서 손을 손잡고 흔드는 이 율동, 이걸 사십 헤르츠 oscillation이라고 그래요. 국제학술대회가 있습니다. 이 정도로. 그래서 따라 thalamus, cortical communication이에요. 그게 바로 우리 생각이고 우리 의식이에요. 예, 잠깐 쉬었다 하겠습니다. 예. 예.